어떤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어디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생활합니다. 자신의 삶에서 생기는 좋은 일뿐만 아니라 골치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에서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생활합니다. 자신의 배우자와 자녀들을 불의의 사고로 떠나보낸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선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갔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는 아주 빠른 속도로 인간의 한계를 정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안 된다 하던 것들이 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의 지성을 넘어서는 그러한 문화와 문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달로 수명과 젊음은 늘어가고 더욱 젊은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열망과 더 오래 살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함께하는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다른 삶의 모습들을 보면 늙어가고 시들어가고 썩고 죽음을 맞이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입니다. 잠시 연장된 젊음과 수명도 한계에 이르면 결국 시들고 썩고 죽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은 인생의 마음에 달렸다고 하나요? 참으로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더 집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풍요롭게 된 그 세상에서 자신의 조금 더 젊어질 몸과 얼굴 그리고 생활 같은 것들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지요. 그 연장된 그러한 삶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그리고 그 안에서 참된 선을 발견하고 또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함께 한다는 그러한 삶에 집중을 했습니다. 이제는 아주 개인적인 삶이 펼쳐지고 있죠. 조금 안타까운 부분들이 생기는데요. 현대인들은 이전 세대보다 더 풍족한 삶을 살다고 하지만은 그전보다 삶의 가치나 또 즐거움의 의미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존중과 사랑하는 것을 우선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 내가 살아가는데 무엇이 유익한가를 생각하는 그러한 이기주의적인 그러한 부분이 먼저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보고 즐기는 것, 그리고 또 어떤 중독과 같은 자기만의 패턴 가운데 살아가죠. 그것이 아니라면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즐기는 삶을 그 어떤 욕망보다도 버릇과 같은 모습으로 깊이 빠져들고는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유럽을 다녀오면서 그전보다 여행하는 인구가 늘었다는 것을 몸으로 체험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행의 기쁨을 맛보며 들떠 있었는데요. 그러나 특별한 여행의 시간에서도 그들은 그 자체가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함께 언급하는 것은 저의 주관적인 시각이죠. 하나님을 중심에 둔 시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각 사람마다 어, 개인적으로 어, 그곳에 있는 어, 삶의 의미와 어, 그리고 목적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오직 자기만의 만족이고 또 그런 것들이 어, 육체의 정욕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도 허무하게 시들어가는 들풀과 같은 일들이 아니겠습니까? 하여간 각 사람은 제가 알 수 없는 각자의 삶의 이유와 가치를 가지고 그곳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인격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인간의 열광과 순간적인 즐거움이 우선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어, 그 신앙의 모습을 발견하기 힘든 것이죠. 복음 전시를 위해서 여행을 하면서 제가 가장 우선한 일은 전시에 몰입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부족한 그 돈을 아끼기 위해서 도보와 기차로 이곳저곳을 다녔습니다. 많이 걸었습니다. 정말 많이 걸었어요. 그때 가장 눈에 잘 보이는 것은 그 어떤 유적지나 박물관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떤 풍경도 아니었습니다. 삶에 적응을 못하고 돈을 구걸하는 사람들이 가장 가까이에 있었고 그들이 먼저 보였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일 유로나 이 유로 동전을 건네주며 그들과 저와 함께하는 분들에 대한 기도를 마음속으로 드렸습니다. 아, 이처럼 구걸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또 한쪽에서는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하여 또는 주님을 섬기기 위하여 존귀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과 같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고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앞에서 그 누구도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저는 틈이 날 때마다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찬송을 부르며 다녔습니다. 조금도 쉬지 않았어요. 아마 누가 옆에 있었다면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입에다 찬송을 달고 살까? 이런 말이 나왔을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산이나 바다에서는 더욱 큰 소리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제가 있는 곳, 제가 머무는 곳, 그리고 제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고 저는 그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렇게 찬양으로 여행한 것은 일상생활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은 선택한 백성들의 마음에 선한 소망을 두고 행하게 하시죠. 복음전시 여행을 할 때 저는 스치는 인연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들하고의 만남에서도 서로 존중하고 선을 행하려고 했습니다. 저희 삶에는 흠도 있고 점도 있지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뼛속 깊은 곳까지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아마 모르는 사람들은 어떤 한 늙은 동양인이 웃음을 잃지 않고 다닌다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저의 기쁨 때문이 아니라 저희 내면에서 일하시는 성령이 기쁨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과 영광이 드러나는 자리로 제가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여기에서 성도들이 알아야 할 진리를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이며 자녀가 된 자들의 마음에 선한 소망을 품고 행하도록 하십니다. 이때 행하는 모든 선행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열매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그와 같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삶의 열매는 얼마나 존귀한지요. 그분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자들에게는 선한 열매가 맺혀 나갑니다. 저는 어느 날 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밤중에 택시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 유로의 팁을 주며 웃음으로 대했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이 그 할아버지가 가족들을 위해서 택시 운전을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 유로를 그에게 주어지니까 그 택시 운전사는 저에게 여러 번 고맙다고 하고 떠나가더군요. 그런데 숙소에 들어갔을 때 저는 저희 핸드폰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고 그것이 없어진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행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핸드폰을 보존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은 그 순간이었습니다. 아주 앞뒤가 깜깜한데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좀 부족한 언어를 그 소통을 하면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다행히 택시 번호와 택시를 탄 시간을 택시 회사에서 알렸고, 한참을 노력한 끝에 택시기사가 저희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저에게 전해줄 의도를 가지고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택시기사에게 어, 핸드폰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운행한 시간에 맞춰서 요금을 또 지불했고 거기에 또 이 유로를 더 주어졌습니다. 만약 저희 핸드폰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면 그 후의 일들은 정말 끔찍해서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어떻게 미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어, 너무나도 깊게 체험하고 알았죠. 자, 이런 체험 가운데 하나님을 인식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또 한 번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떤 한 사람을 긍휼히 보고 어, 조금이라도 친절하게 대한 것이 저에게 더 큰 친절로 돌아왔으니까 말이죠. 저는 이 일을 통해서 믿는 자들의 삶은 어떤 일에서도 원망이나 시비를 걸기 이전에 감사와 존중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또 한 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에서 말이죠. 하나님은 일상생활에서나 구속의 역사에서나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날씨가 촉촉해서 그런지 땀이 흘러서 눈 안으로 들어오네요. 자, 여기서 잠시 하나님께서 쉬어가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나님은 일상생활에서나 구속의 역사에서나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자유의지대로 살아가죠. 선한 마음과 행위도 자신의 자유의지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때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성령의 감동과 감화로 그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이 자유의지대로 자신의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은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그분의 일을 행하시는 것이죠. 그분의 자녀들과 함께 하십니다. 저는 여기서 저에게 있는 아주 작은 선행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인간인 저희 생각과 마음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죠. 하나님은 그분의 자유로운 주권과 뜻을 따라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선한 소망을 주시고 그 뜻을 이루어 주도록 능력과 힘으로 함께 하시며 권세까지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화의 삶이 내적인 마음과 생각까지도 포함된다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 무슨 일을 할 때는 원망과 시비가 생기게 되었다면 안 되는 것이죠. 어, 만약에 원망과 시비 가운데 교회 일을 해나가게 된다면 절대적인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불신하는 일이죠. 그리고 믿음 공동체가 혼란스럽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운 영적인 질서를 깨는 죄악입니다. 근데 많은 교회들이 최근에 그렇게 흔들리고 있어요.
일상의 삶에서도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는 더욱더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과 감사와 존중과 사랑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절대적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고 인내하며 서로 존중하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인생에 있어서 모든 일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따라 이루어집니다. 세상이 왜 이렇지? 왜 국제적인 질병과 자연재해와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의 폭력 가운데 있고 전쟁은 왜 계속되지? 이런 질문에는 수많은 이유와 현상이 숨어 있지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따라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일들도 그렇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든 것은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성도들은 자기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압니다. 아버지로부터 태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것만큼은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 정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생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행복과 불행은 충분히 이해하기 힘들지요. 그러나 성령과 연합된 사람들은 불행한 시기에도 그리고 행복한 시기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작정과 섭리와 예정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원망과 시비가 아니라 모든 일에서 감사와 겸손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악에서도 선을 창출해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품은 우리의 선한 소원까지도 하나님이 작정하신 은혜의 결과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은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삶을 추구해 나가고 있습니까? 일터나 가정의 일상생활에서 불평과 원망을 하기 이전에 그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죠? 왜 우리는 저런 배우자를 만나서 살아가고 있죠? 왜 나에게는 저런 자녀가 태어났고, 왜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친척과 친구가 있고 또 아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아무도 남지 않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까? 이러한 질문을 던지게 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께서는 바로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주님 앞으로 데려가고 있고 연단시키고 있고 온전하게 성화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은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있게 될까를 질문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행하시고 싶어 하는지를 발견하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아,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한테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는가? 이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지요. 때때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통해서 나를 연단하시기도 하고 또 다른 일을 통해서는 내게 새로운 문을 여시고 그 길을 가게 하십니다. 주의 성령 안에서 조금만 영적으로 가까이 하게 되면, 조금만 더 기도하고 조금만 더 말씀 안으로 걸어 들어가면 그 모든 것을 이해하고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 각자의 삶에서 그 어떤 해답이 되길 바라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일상적인 삶의 모습이고요. 아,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울까요? 교회를 이루고 있는 각 지체들은 각자의 믿음의 분량을 따라 자신에게 주신 성령의 은사와 사명과 직분을 따라 서로를 존중하며 협력하는 그러한 삶을 추구해 나가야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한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손이 짧습니까? 마음이 짧습니까? 아니면 그분의 능력과 힘이 짧습니까? 그분의 권력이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아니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저는 오래전에 문제를 일으킨 한 여자 전도사의 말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저는 그 여자 전도사한테 왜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냐고 말을 하니까 그 질문에 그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다 주님을 위해서입니다. 그런데요, 문제를 일으키는 모든 그 교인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면 다 똑같은 말을 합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러는 거지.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러는 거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지. 거기에 뭐가 들어갑니까? 내가, 내가, 내가. 예. 주님은 없는 것입니다. 말로는 주님을 위하고 말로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자신이 중심이 됐기 때문에 그와 같이 좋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좋지 못한 믿음 가운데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사역에서나 봉사에서도 그 밖에 많은 집회 가운데서도 그 어떤 의견 차이나 분쟁이 있을 때에는 자신의 주장과 고집보다는 공동체의 유익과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질서에 순종하는 일에 우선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것은 어, 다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 영적 질서를 따르는지 안 따르는지 순종과 불순종의 문제인 것이죠. 음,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개인의 삶에서도 오늘 전한 본문 말씀에 대한 적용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가 나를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를 끊임없이 나아갈 때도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 의지가 뛰어나서, 난 믿음이 좋은 사람이니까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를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이 나를 인도하셨기에 내가 새벽 예배에도 나가고 말씀 사경에도 나가고 부흥의 자리에도 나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뜨거운 마음을 들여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복음 여행 중에 그 어떤 작은 선을 행한 것이라도 모두 다 하나님의 영이 제 안에서 일한 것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었기에 입에 찬송을 달고 다녔습니다. 성령의 감동과 감화가 있었기에 미신과 우상이 된 교회 앞에서는 분한 위로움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온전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과 자녀들이 생활하기를 기도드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 아픔 가운데 저는 전쟁이 멈추고 폭력이 멈추고 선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 세대의 모든 인류는 서로를 향한 존중과 사랑을 품고 선을 나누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폭력과 전쟁을 멈추고 피 흘리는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죽이는 일보다 살리는 일에 우선해야 하는데 그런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무기력하게 육체의 정욕에 사로잡힌 권력자들의 뜻과 목적을 따라 전쟁을 하는 자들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들만 없어지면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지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과 예정된 일이 있다면 그것조차도 참고 인내하며 선으로 그 모든 악한 일을 멈춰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인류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말씀 안에서 깨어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참고 인내하며 선을 이루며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이죠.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그분의 때를 따라 판단하시고 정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깊으신 뜻을 따라 선으로 반드시 갚으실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말씀에 순종하며 참고 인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선을 행하는 사랑을 나누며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저는 모든 인류뿐만 아니라 제 개인의 삶에 있어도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하신 일을 말씀 안에서 깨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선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에게 어제처럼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하시며 힘과 능력과 권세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특히 어떤 자들에게는 성령의 은사로 함께 하실 것인데, 그러한 은사를 받고 직분을 받고 또 그 어떤 사역에 놓이게 되었다면 마음과 뜻과 몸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충성하도록 합시다. 그 일을 통하여 어둠에 사로잡힌 이 세대를 향하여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빛을 전하고 부패하고 악한 곳에서는 그것을 막아서는 소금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선을 행하라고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고 우리를 믿음 안에서 성화의 삶으로 나가도록 하셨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 마음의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자의 심령 가운데 소망을 부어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어떤 삶을 추구해 나가야겠습니까? 성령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일하심을 선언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